안녕하세요. 미당티비 이경은입니다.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올해 벌써 얼마 안 남았죠? 오늘 영상은 우리 또 복도 많고 탐심도 많은 <laughs> 돼지띠 분들 영리하세요. 우리 돼지띠 분들. 뭐 이제 11월 영상인데 뭐 이제 잘 이렇게 마무리하시고 또 큰 틀을 다시 짜가지고 미리미리 계획을 해야 또 내년은 또 좋다고 또 잘 갈 수 있는 기운이니까 뭐 올해 이래저래 작년 이렇게 올해하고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힘드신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. 뭐 어떡하겠습니까? 그래도 이제는 뭐 이제 많이 또 이렇게 우리 예방접종도 한지고 80%만 넘어가면 이제 마스크도 벗고 이 규제 뭐 이런 거 다 완화된다고 하고 뭐 좋은 쪽으로 또 가는 또 이런 게 있으니까 우리 자영업 하시는 분들 뭐 또 사업 하시는 분들 힘내시고 좋은 쪽으로 또 잘 가리라고 믿으면서 자, 오늘 영상 또 멋지게 또 달려볼까요? 자, 11월 달에 우리 돼지띠 분들한테는 지살이 들어옵니다. 지살. 전 지살하면요, 힘있고 뭔가 묵직하면서 강하고 막 이런 게 들어올 것 같아요. <laughs> 예, 우리 돼지띠 분들이 어떻게 보면 호기심도 많아요. 그리고 복이 많다 그러죠. 그리고 또 이 우리 돼지띠 분들을 놓고 보면은 뭐 지혜의 또 상징이기도 해요. 그리고 되게 뭐 우리 안에서 지저분한 게 아니에요. 되게 깨끗하고 되게 영리한적이다라는 이런 또 표현을 많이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11월 달에 있어서 우리 돼지띠 분들이 이 지살에 맞물리면은 뭐 좀 더 넓게 내 영역을 좀 뻗어나갈 수 있고 뭔가를 계획하셨을 때 잘 이어갈 수 있고 그리고 또 소폭소폭 아니면 크게 크게 생각지 않게 이렇게 또 결과물에 또 잘 두를 수 있고 어떤 일에 또 충실해서 더 큰 틀을 마련해 갈 수 있는 게 우리 지살입니다. 그리고 또 본인들 하시는 일, 뭐 사업하시는 분들, 영업하시는 분들 많잖아요. 그쵸? 그리고 또 전문적으로 일하시는 분들, 뭐 예술적인 분들, 예능적인 분들, 뭐 문화적인 분들, 또 문화적인 사업, 그리고 또 뭐 종교 하시는 분들, 뭐 철학 하시는 분들, 뭐 학문에 임하시는 분들. 그러니까 본인 거를 좀 더 크게 넓혀갈 수 있고 이 활동 무대를 크게 늘어날 수 있다라는 요런 또 저기고, 이 또 지살하면 이제 땅의 기운이에요. 그래서 움직임이 또 되게 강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의 기운에서 조금 바쁘게 움직인다. 이런 기운이 들어와요. 그리고 또 생각지 않았던 일을 아니면 그동안 계획하셨던 일을 이제 실행에 움직이는 거예요. 과감하게. 아, 나 이거 고민 그만하고 이제 할 거야 라는 요런 기운적인 게 또 크게 승부사를 띄울 수 있는 요런 또 지살입니다. 그리고 또 이게 관광업 있잖아요. 그리고 또 부동산업, 건설업 많죠. 뭐 집을 지신다든가, 그리고 운수업 하시는 분들, 그리고 또 주거지의 이사 이런 것도 뭐 포함이 되긴 하는데, 또 이런 업에 또 종사하시는 분들 더 잘 가실 수 있는 이런 기운이 들어오고, 우리 직장인 분들은 느닷없이 또 뭐 승진해서 발령이 나신다든가 아니면 또 멀리 가야 된다든가 뭐 이런 게 들어오네요. 그러니까 어쨌든 뭐 두루두루 이 지살의 기운이 뭐 요게 또 잘 또 포함이 된지라 또 이런 기운을 탄력받으셔갖고 가시면 되고, 그리고 또 이 지살이 들어오면요, 이게 땅이 움직인다 하잖아요. 그러니까 땅에 난동이 난다. 뭐 땅이 어떻게 움직여요? <laughs> 그죠? 뭐 땅이 움직이는 거 봤습니까? 뭐 지진 나면은 그쵸. 그러나 그거는 너무 안 좋은 거고, 이 땅의 기운은 이제 조상님의 음덕이라고 그래요. 어떻게 표현을 해보면. 그래서 예전에는 우리가 이제 지살에 두루분 이제 조상님이 발복한다고 그래요. 그리고 또 안 주면 발동이 난다고 그러고. 왜냐면 우리 옛날에 장례 문화는 진짜 이게 매장 문화였잖아요. 지금은 이제 화장 문화고. 그러니까 이제 혈이 좋은 데는 자손이나 뭐 어떤 게 막 발복해서 뭐 몇째 자손이 이 집은 가문을 일으킬 거야, 뭐 어떻게 될까 이런 것도 풍수적으로 많잖아요. 그죠? 근데 또 이게 또 안 좋으면은 이 집안이 이 묘자리는 뭐 패가망신한다 이런 것도 많고. 근데 이제 종교적인 의식도 또 어떻게 보면 되게 강해요. 이제 기도법으로 기도해라. 저는 늘 그래요. 이 지살의 기운이 들으면 뭐 저는 특히 기도를 임합니다. 아, 근데 나쁘지 않아요. 왜냐면 그거는 염력이거든요. 그렇잖아요. 뭐 기독교나 불교나 성당이나 기도 가면은 다 산으로 갑니다. 그리고 낮에 안 해요. 밤이나 새벽에 하지. 이걸 숙살지기라 하거든요. 차가운 기운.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삼면바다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산 이게 다 하다 보니까 이 기운이 되게 좋대요. 그래서 2000년대가 넘어가면 대한민국이 승승장구하리라. 이거 나와 있어요. 그죠? 어쨌든 말이 또 이렇게 너무 광범해졌는데 이 지살 기운이 이렇게 들어오다 보면은 각자 믿는 종교의 기도법 하시면 됩니다. 예. 뭐 크게 주시는 분 크게 받아가시고 뭐 작게 주시는 분 어쩌겠습니까? 능력이 그럼 또 그렇게 받는 수밖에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조상님의 음덕을 받을 수 있다는 게 또 지살의 기운입니다. 그러니까 요 기운엔 또 뭐 구슬하라는 게 아니라 구슬을 많이 해요. 그리고 치성도 많이 들고 또 이게 또 이렇게 이어져 가요. 이게 우리 유전적인 거 있잖아요. 병원에 가면은 뭐 아파서 갔는데 집안에 막 따지듯이 똑같아요. 이런 기운이 들어오다 보니까 뭐 이렇게 또 각자 믿는 종교에 또 그렇게 하시면 좋겠네요. 예, 이렇게 지살 기운에 들어와서 또 이렇게 갈 수 있는 기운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대립을 해보세요. 전반적인 기운, 본인의 나이대 기운 이렇게 대립하면 뭐 편해요. 그죠? 이렇게 편하게 갈 수 있는 게 또 뭐 지살의 기운이니까 이렇게 또 잘 임하셔서 가셨으면 좋겠네요.
자, 우리 또 27세 을해생분들 한번 볼까요? 을해생들 참 좋아요. 돼지띠. 11월 달에 진짜 이제 10월 하반기 9월 8월 아니야 9월 10월 11월 12월 요때는 솔직히 이제 과감하게 이제 승부사 뛰어야 돼요. 뭘 띄우냐? 우리 을해생분들이 이제 뭐 학업을 하신 분들은 학업에 진짜 어느 정도 이제 끝내셔야 되고, 그리고 또 어떤 직장운 있는 분들은 진짜 새로운 직장을 또 탄력받아 가시면 되고, 그리고 또 학업에 있어서 또 그 공부를 이어갈 거야 그러면 또 이어서 또 이 줄을 또 선을 긋고 가시면 되는 기운. 그리고 전문적인 기술적인 면에서 난 자격증 공부를 할 거야 그럼 자격증 공부를 하시면 되는 건 기운. 그래서 이 11월 달이 또 되게 중요해요. 10월, 11월, 12월 달이. 왜냐면 이제 뭐를 했을 때 이제 그 나이 때는 또 그 나이에 맞게 가는 게 원칙이잖아요. 그죠? 뭔가가 또 기다려주진 않아요. 근데 또 을해생분들이 어떻게 보면 되게 지혜로워요. 그리고 한번 뭐 마음 먹으면 또 이걸 또 멋있게 해내요. 근데 이게 한번 또 틀어지면은 진짜 포기하는 이런 기운적인 게 있어요. 좀 극과 극이죠. 또 찬반론도 심하고. 근데 머리도 좋아요. 그리고 또 일취월장 할 수 있는 적이고 약간 대기만성이에요. 이 친구분들이. 그래서 약간 11월 달에는 그래도 기운적인 거에 본인 에너지를 최선을 다해가지고 정말 과감하게 이제 정리정돈을 잘하자라는 이런 기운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11월 달에 요거 기운만 또 잘 맞춰가면은 내년에 또 잘 탄력받을 수 있고 또 멋있게 일장월치할 수 있는 이런 또 찬란한 기운이 들어오니까 우리 을해생분들 화이팅 하면서 열심히 또 분발해 보자고요. 자, 직장을 한번 볼까요? 뭐 직업적인 면에서 약간 자리 변동 이런 게 들어요. 그리고 약간 동료분들하고 약간 불편하고 좀 해소해야 될 이런 좀 스트레스, 신경전 이런 것도 들어올 수 있겠네요. 자, 그리고 이제 새로운 또 취업 시험을 보려고 하는데 약간 합격운 이런 것도 들어요. 직업 변화에 있어서. 그리고 자격증 공부도 합격운 이런 것도 들어오네요. 자, 사업을 한번 볼까요? 뭐 기존 사업에 충실하자. 금전적인 사업에 조금 힘이 들으니까 너무 무리수는 두지 말자. 이렇게 나오네요. 그리고 약간 가족의 화합에 또 이런 게 있습니다. 그리고 약간 이제 사업장 좀 하셨던 분들은 아 그만해야지 잘 안 되네 해갖고 소규모 사업 점포를 접으려고 하는 이런 또 문서상의 변화도 들어오네요. 자, 가정의 기운 한번 볼까요? 부모님들하고 잘 소통하자, 대화하자. 부모님들은 하염없이 주려고 하고, 우리 또 을해생분들은 뭔가에 조금 해보려고 하는데 이게 조금 잘 안 될 수 있는 기운. 그러니까 부모님들하고 잘 소통해 보세요. 그러면은 약간 뭔가가 정리정돈이 되고 또 잘 갈 수 있는 이런 기운입니다.
자, 우리 39세 계해생 한번 볼까요? 계해생들 뭐 11월 달에 있어서는 약간 관계 개선에 잘 대비하자. 그리고 유대관계가 좀 좋았으면 좋겠고, 그리고 또 문서운이 좋습니다. 그리고 자리동 변동이 되게 강해요. 그리고 또 약간 그 뭐죠? 주거지 이동운도 들어오네요. 그리고 전반적인 기운에 있어서 약간 이제 부동산 업 하시는 분들 되게 좀 바빠지실 것 같고, 그리고 또 이 문서상의 흐름이 나쁘지 않다라는 게 들어오고, 단 신용 관계적인 부분에 신용상에 요걸 좀 주의하자. 왜냐면 돈이 좀 엇박자가 안 맞아갖고 신용을 좀 털어야 되는 거, 좀 뭐 신부 쪽에 또 의뢰를 해가지고 좀 조절해야 되는 이런 기운적인 것도 들어오네요. 자, 직장은 한번 볼까요? 뭐 취업은 이직은 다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좀 약간 약해요. 그러니까 이직운이 약간 약할 수 있으니까 너무 성급한 판단은 금물이니까 꼼꼼히 잘 따져보셨으면 좋겠고, 승진은 명예운 있습니다. 그리고 동료분들하고 이제 어떤 이제 화합을 이뤄서 뭐 어떤 프로젝트나 어떤 팀을 이뤄서 뭐 어떤 거를 또 다시 또 뭔가를 또 새로운 거를 또 만들어야 되는 거, 그리고 또 뭐 어떤 아이디어나 이런 것도 해가지고 뭐 프로젝트나 또 이렇게 갈 수 있는 이런 기운적인 게 크게 들어와요. 그리고 이런 명예 기운에 있어서 약간 팀장의 이런 기운도 맡을 수 있는 또 승진운 있죠. 그래서 권력이 올라가, 아니, 직무가 많은데 직위가 올라간다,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이 과도한 또 업무량이 늘어나서 약간 스트레스가 많이 들을 수 있으니까 어쨌든 그건 어떡하겠습니까? 조절을 잘 하셔갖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으시고, 이 스트레스 받으면 건강 염려스러우니까 건강 체크해가면서 한번 이렇게 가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사업은 한번 볼까요? 뭐 새로운 사업에는 약간 손대기보다는 조금 생각을 해보자. 올해보다는 내년이 좋아요. 우리 뭐 왜냐면 끝자락인데 뭔가가 조금 정리정돈을 하고 뭐 계획을 세워보자는 이런 기운이 또 11월 달에 들어오거든요. 그래서 11월 달에 문서운도 있고 뭐 새로운 신규 사업 거래처 이런 것도 들어와요. 사업하시는 분들은 거래처하고 사인권도 좀 잘 될 거예요. 그리고 이 또 계약서에 또 이런 또 문서운도 좋고, 그리고 또 개인 사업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뭐 영업이라든가 딜러라든가 아니면 마케팅이라든가 뭐 많잖아요. 그쵸? 그리고 또 뭐 택배 물류 하시는 분들 뭐 이런 분들 바빠요. 바쁘게 움직일 저기예요. 그래서 성과물이 좋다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강권 입찰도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또 약간 또 비즈니스 관계 잘 해놓자. 그래서 되게 좋고, 또 유통사업 뭐 이런 것도 좋다. 숙박업, 선박업 손대면 좋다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기운에 맞물리신 분들 좋게 또 잘 가셨으면 좋겠네요. 자, 가정의 기운 한번 볼까요? 부부궁에 약간 불편해요. 그리고 왠지 끝나는 느낌, 이런 또 기운도 있어요. 그래서 뭐 도장 꽝 찍는 이런 기운도 있으니까 아무튼 정리 잘 하시고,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바깥을 집에 끌어갖고 오지 말자. 자칫 잘못하면 바깥 일 갖고 괜히 오해 소지를 불러일으켜가지고 큰 분란을 일으켜서 괜히 속 시끄러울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조금 가정에 신경을 쓰고 웬만하면은 주거 행동고지에 있어서 잘하자. 예. 자, 51세 신해생분들 볼까요? 신해생분들 전반적인 기운에 나쁘진 않아요. 뭐 좋은 기운이고 재물운도 좋다, 뭐 문서운도 좋다, 뭐 이런 기운이 있는데 약간 정신적인 거에서 스트레스가 좀 많이 들어올 수 있어요. 약간 무기력증, 우울감, 자괴감 이게 좀 빠지면 힘듭니다. 그리고 또 사람 갖고 또 이게 조금 불편해질 수 있고, 그리고 또 이 정신적인 거에 또 이게 너무 이게 치중이 되다 보면은 이게 조금 이상한 또 상상을 하게 돼요. 그러니까 조금 개운법에 있어서 좀 힐링을 자주 하고, 뭐 너무 본인의 생각에만 판단의 흐름에 맡기지 말고 그래도 웬만하면 주변 사람들하고 대화를 많이 하자, 이렇게 들어요. 그리고 약간 이성의 호기심이 발동이 나고 이성 갖고 본인이 젖어들어서 약간 뭔가가 좀 불편할 수 있는 이런 기운적인 것도 들어오네요. 그리고 또 전반전 기운에 있어서 약간 주거지 문서가 오래 들어와요. 뭐 이동에도 들어오고 문서도 들어오고 이걸 또 교통정리도 해야 되는 문서예요. 그래서 이 문서 갖고 조금 10월, 11월, 12월에는 이걸 잘 다독이자, 잘 다스리자, 뭐 이런 게 들어오네요. 자, 직장운 한번 볼까요? 뭐 능력적인 일에 내가 조금 명예기운이 올라갈 수 있고, 뭐 취업은 승진은 있습니다. 그리고 자리 이동이 들어와요. 그리고 발령이 나요. 뭐 해외로 날 수도 있고 멀리 장거리 이런 것도 들어오고, 그리고 또 어떤 뭐 프로젝트나 어떤 아이템에 이런 게 있어서 팀에 있어서 이제 리더로 이제 입지가 돼가지고 또 뭔가를 맡아가지고 그걸 일취월장 능력 발휘 짱 해가지고 또 갈 수 있는 그런 기운이니까 뭐 동료분들하고 유대관계 조금 편안하게 잘 가셨으면 좋겠네요. 자, 그리고 또 전문적인 일에서 조금 본인이 요거를 좀 잘 이렇게 뭔가를 공부해보고 공부해서 좀 이제 미리미리 이렇게 하려고 하는 이런 기운적인 것도 들어오니까 뭐 자격증 공부, 전문적인 더 공부, 뭐 그쵸, 충당을 하려면 또 공부해야죠. 그죠? 보완하시려면 또 공부해야 되고 이런 기운이 들어오네요. 이런 기운에 있으신 분들, 네, 또 잘 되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사업은 한번 볼까요? 뭐 새로운 사업에 있어서 이제 뭔가를 또 이렇게 자꾸 해보시려고 하고, 투자의 사업도 들어오고, 어디다가 또 이걸 또 문서를 바꿔보려고 하는 이런 기운적인 것도 들어와요. 그리고 건설업에 좀 바쁘실 거예요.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. 그래서 이 건설 쪽으로 아니면은 뭐 문서 쪽으로 이제 부동산 쪽으로 이제 뭐 이렇게 좀 투자도 하시고, 이 기운에 있어서 조금 뭐 이렇게 서로 이제 문서운도 바꿔치기 할 수 있는 이런 기운적인 게 들어오네요. 그리고 또 이 새로운 또 사업에 있어서 이제 구조 변화에 있어서 이걸 좀 체계화적으로 또 해야 돼 보니까 뭐 확장의 사업도 들어오고, 그리고 또 이제 분점에 분점을 낼 수 있는 이런 기운적인 것도 들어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맞물리시는 분들은 뭐 금전에 크게 흐름에 잘 타셔서 좋은 쪽으로도 가셨으면 좋겠고, 강권 입찰 뭐 나쁘지 않습니다. 이런 기운에 있고, 그리고 또 이제 이 입찰권에 있어서 이제 또 같이 합을 이뤄 가잖아요. 그렇잖아요. 뭐 도급이라든가 어디 하청도 줘야 되고 거기서 또 뭐 줘야 되고 막 이어갈 수 있는데, 거기서 약간 좀 스트레스 받을 수 있는 일이 있을 수 있는데 그래도 조절의 문제니까 요거 좀 잘해서 가시면 좋은 쪽으로 또 잘 가시리라고 있네요. 그리고 또 회사 사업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뭐 시작하려고 이제 이런 또 하시는 부분도 이제 있겠네요. 근데 이게 또 우리 신해생 분들이 결코 나쁘지가 않은지라 올해 잘만 하시면 내년부터 또 승승장구할 수 있는 기운이니까 좋은 기운 잘 탄력받아서 가셨으면 좋겠네요. 자, 가정의 기운 한번 볼까요? 뭐 어느 집집마다 뭐 솥뚜껑 열어서 뭐 한수 안 나는 집안 없습니다. 솥뚜껑 열으면 다 납니다. 그쵸? 근데 이 부부궁에 있어서 약간 이별의 문서, 결별의 문서, 그렇죠. 뭐 안녕 빠빠이 하는 이런 문서가 자꾸 들어와요. 그러니까 뭐 이런 거 있으신 분들은 <laughs> 알아서 하셔야죠. 그죠? 뭐 나이가 있는지라 이렇게 해서 좀 잘 정리하셨으면 좋겠고, 이런 문서가 들어오네요. 그리고 또 자손으로 인해서 좀 신경 쓸 일이고, 자손으로 인해서 또 뭔가가 조금 이렇게 보완을 시켜줘야 되는 이런 금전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이런 또 기운적인 게 들어옵니다. 자, 63세 우리 기해생들을 한번 볼까요? 우리 기해생분들 참 머리가 좋아요. 그리고 또 약간 도와주는 기운도 들어오고, 뭔가 합을 또 이룰 수 있는 기운도 들어오고, 근데 건강이 치입니다. 왠지 모르게. 그래서 수술하시는 또 분들도 계실 테고, 그리고 또 자손으로 근심수가 들어오다 보니까 자손 갖고 또 스트레스 받을 일도 들어오고 막 그래요. 이게 10월, 11월 때 이런 것도 있는데, 그래도 이런 기운이 들어오면 또 어떡하겠습니까? 병원 가서 하시고 또 자손하고 소통 잘 하세요. 그리고 이제 문서 기운이 이렇게 들어오는데, 이 문서가 결코 나쁘지 않은 문서입니다. 그래서 이게 복이 되는 문서, 그리고 돈이 되는 문서, 그리고 또 이 문서를 또 이제 팔아야 되는 문서, 이런 기운이 좀 쌍방으로 들어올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 기운이 조금 안 팔리는 분들은 좀 상담하셔갖고 지살의 기운이니까 이걸 또 잘 움직였으면 좋겠고, 금전의 흐름은 나쁘지 않다. 그래도 생각지 않았던 부분에 귀인이 도와줄 수 있고, 누군가의 또 도움을 받아서 이거를 또 잘 이어갈 수 있는 이런 기운입니다. 그리고 또 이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제 뭐 요 나이대에 있는지라 뭐 자존심하고 처세술하고는 또 틀리잖아요. 그러니까 처세술에 잘하자. 자존심은 뭐 잠시 내려놓으면 돼요. 그러니까 처세술이죠. 그러니까 처세술. 그 어떤 판단 행동에 있어서 그 처세에 맞게, 그러니까 잠시 둔갑술이에요. 그러니까 요걸 좀 정말 잘하자. 그러면은 위기를 모면할 수 있다. 이런 것도 뭐 있고, 그리고 뜻밖의 또 좋은 일이 생기셔갖고 또 이득을 볼 수 있는 일도 있겠네요. 그리고 또 이성과의 기운에 있어서 조금 서로 손잡고 합치는 기운도 있습니다. 뭐 요 나이 때에 뭐 또 얼마든지 건강하신지라 또 재미나게 갈 수 있는 기운이니까 좋게 또 잘 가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직업의 기운 한번 볼까요? 명예적인 기운 뭐 잘 가실 수 있고, 그리고 또 이제 어떤 전문적인 기운에서 또 위치적으로 또 잘 갈 수 있고, 어디에서 또 이제 이렇게 프로포즈 제의가 들어와서 이제 거기에 또 위치상으로 또 갈 수 있는 이런 기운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전문적인 거에서 이제 뭐 후배들을 양성한다든가 아니면 더 공부를 하셔갖고 좀 보완을 하시려고 하는 이런 기운적인 것도 들어오고, 또 능력 발휘할 수 있는 멋있는 또 이런 기운이 들어옵니다. 그리고 자, 취업운도 있네요. 그리고 뒤늦게 또 자리 바꿔서 움직이는 이런 기운이 있네요. 자, 사업 부분 한번 볼까요? 이 되게 힘들었던 사업, 답답했던 문서가 이 11월, 12월에 조금 이렇게 땅에 묻혔던 문서가 이렇게 딱 드러나서 윤곽이 보이고 뭔가가 풀리는 기운, 이런 기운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금전이 조금 회전이 될 수 있고, 그리고 또 이게 안 팔리던 문서가 또 팔릴 수 있는 이런 기운적인 게 들어오네요. 그리고 전반적인 사업에 있어서 뭐 큰 틀을 잘 이어가자라는 또 기운이니까 뭐 큰 나쁘지는 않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근데 이제 욕심만 또 안 부리면 돼요. 그리고 생각지 않은 또 한편으로는 이제 사건, 사고, 뜻밖의 이런 거 있잖아요. 나는 좋아서 뭔가를 해줬는데, 뭐 이렇게 도움을 해줬는데, 그러니까 인맥관계, 비즈니스 관계에 있어서 이거를 조금 중간 역할 할 때 요거를 좀 분명하게 잘하자. 왜냐면 요걸 또 관계 개선을 잘해주지 못하면 오해 아닌 오해 소지를 쌓아서 좀 시끄러워질 수도 있고, 그리고 또 이 금전적인 부분에 어떤 부분에 있어서 이게 잘못되면은 이게 조금 관재로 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좀 늦어질 경우는 미리미리 좀 해갖고 또 가셨으면 좋겠네요. 근데 전반적인 기운에 있어서 뭐 강권 입찰 들어오죠. 그리고 또 건설업이나 또 뭐 시행이나 시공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이게 이제 서서히 뭐 10월, 11월, 12월 이제 흐름을 타서 이제 이게 잘 맞이할 수 있는 운기거든요. 그리고 또 해외 사업 하시는 분들도 금전적인 게 이제 서서히 풀리는 기운, 그동안 답답했던 기운이 약간 풀린다라는 기운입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가셨으면 좋겠네요. 건강만 체크하세요.
자, 가족의 기운 한번 볼까요? 뭐 부부간에 뭐 나쁘진 않는데 이제 자손으로 인해서 약간 금전이 나갈 수 있고 자손으로 인해서 약간 고민스러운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집안의 문서죠. 뭐 가족의 문서 갖고 이게 해결이 돼야 되는데 이게 안 되다 보니까 이게 자꾸 이게 묶일 수 있는 기운, 그리고 세금으로 또 어떻게 이걸 전환 들레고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 문서, 가정의 기운, 뭐 상속세라든가 이런 게 조금 금전 갖고 조금 머리 아플 수 있으니까 어쨌든 이 또한 잘 풀어가셨으면 좋겠네요. 자, 75세 우리 정해생분들 한번 볼까요? 우리 정해생분들이 이제 참 멋있어요. 그죠? 근데 제가 이게 참 글귀는 적어놨는데 말이 안 나오네. 주변하고 잘 소통하자. 소통을 잘 하셔야 돼요. 그리고 귀신하고 소통을 잘하자. 자칫 잘못하면 끌려가시는 분도 있겠어요. 그러니까 건강에 특히 주의하자. 그리고 상복을 입는다. 뭐 집 식구들 형제간에 좀 이런 기운이 들어오네요. 그리고 또 관재구설 시비송사 요거 있습니다. 요거 특히 주의하자. 여자분들, 남자분들 있지만 여자분들 주의하시고, 뭐 서로가 주의해야죠. 남자가 있으면 여자가 있는 거, 여자가 있으면 남자가 있는 거니까, 그죠? 요런 기운이 조금 11월 달에 들어와요. 요런 게 들어오니까 가시처럼 들어오니까 뭐 주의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또 전반적인 기운에 있어서 이제 문서의 흐름입니다. 좀 정리해야 되는 문서, 주거지의 문서, 아니면 사업의 문서, 아니면 기존에 어디 사놨던 문서, 이거 좀 정리하셔야 되는 이런 기운적인 게 들어오네요. 안 팔릴 때는 기도하세요. 그리고 직장운이나 이 사업의 병행 같이 가볼게요. 이 능력 발휘를 해서 멋지게 갈 수 있는, 위치적으로 또 안정을 갈 수 있는, 뭐 의장이라든가 이렇게 끌어줄 수 있는 이런 기운이 들어요. 그리고 능력과 실력을 딱 이렇게 발휘할 수 있는 이런 멋있는 운도 들어옵니다. 이 전문적인 일에서 있잖아요. 약간 이렇게 위치적으로 또 이렇게 상을 받을 수 있는 기운, 뭔가 표창을 받을 수 있는 기운, 이런 것도 들어오네요. 그래서 이렇게 또 잘 가셨으면 좋겠고, 이 사업적인 부분에 있어서 자손하고 또 하는 사업이 되게 크게 갈 수 있고, 또 기존의 사업을 조금 더 이렇게 보완하려고 하는 사업 이런 것도 있고, 그리고 약간 승계 사업의 문서운도 있습니다. 그리고 또 그동안에 약간 답답하고 시끄러웠던 거 있잖아요. 이렇게 밀어놨던 거 문서들 있잖아요. 뭐 이렇게 법적으로 있는 문서들, 아니면 뭐 관재나 이런 걸로 또 뭐 압류 이런 거를 해결해야 될 문서들이 좀 있으실 거예요. 이런 거 조금 이렇게 어떡하죠? 뭐 갑을 관계에 있어서 갑은 좀 선처를 해주면 되고 을을 좀 선처를 받는 심정으로 또 잘 대화법으로 풀어가는 관계 이런 것도 두루네요. 그러니까 이런 관계 개선에 있어서 이것도 잘 또 풀어가셨으면 좋겠네요. 자, 가정의 기운 한번 볼까요? 부부간에 약간 불편합니다. 그리고 건강 신경 쓰라겠죠? 정말 건강 신경 쓰셔야 돼요. 그리고 이게 내 대신 누가 맞을 수도 있고 내 대신 누가 떼말 수도 있고 이런 기운적인 것도 들어와요. 그리고 좀 자손으로 이제 이렇게 약간 불편해질 수 있는, 생각지 않게 막 놀랄 수 있는 기운도 들어와요. 사건 사고에 휘말릴 수 있고 교통사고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으니까 어쨌든 이런 기운에 맞물리지 않게 11월 한 달은 한 번 더 좋은 분들은 좋게 가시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집안 단조리 하신다 하고 조금 잘 돌보셔갖고 건강하고 튼튼한 가정의 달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저는 오늘 이렇게 또 우리 또 멋있는 돼지띠분들 영상을 찍었습니다. 11월 달 좋은 일 가득하시고요. 전 다음 영상을 위해서 또 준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